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는 마음이 굉장히 중요해요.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긴다 그리고 마음으로 믿어 그래요. 근데 이 상처가 마음이 깨뜨려져 버렸어. 그러니까 상처라는 거, 마음의 상처라는 것은요, 마음이 깨뜨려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신앙에 있어서 마음의 상처 치유는요, 필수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학교를 세운다라는 것들이 뭐예요? 이제 이, 예, 그, 마, 이 마음의 상처, 내적 치유가 어떻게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이것까지 치유받아야 돼요. 그래야지만 신앙이 올바로 되어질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다시 말씀드리자면 말씀은 마음에 새겨야 되는데 우리 마음이 깨뜨려져 버렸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참 새기기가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나는 것은 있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하나님의 말씀이 탁 들어와서 이게 이 나를 지배하고 나를 이끌어 가야 되는데 이 깨뜨려져 나서 이 상처가 있기 때문에 이 상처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목사님이 보시는 온전한 마음, 깨뜨려지지 않은 온전한 마음은 어떤 거예요?
온전한 마음은?
그, 그게
아, 온전한 마음은 있을 수가 없는데, 그래서 제가 이래요. 제가 뭐라냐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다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만들어준 그런 하나님의 형상. 네, 내가 이제 일반적으로는 자아라고 말을 하는데, 자아라고 말을 하는 그것은 조금은 성경적이지가 않거든요. 자아라는 것은 이렇게 해석하면 좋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만들어주신 그 본질적인 그런 마음, 이 땅에 태어나게 했을 때 본질적인 마음, 생각, 이런 것들을 회복하게 만드는 거죠. 근데 이제 대부분 어렸을 때부터 상처를 받은 사람이 있는 사람들은 이게 자기 본질적인 마음이 나는 어떤 사람인가 그 자체도 모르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형상 만들어줬는데 그 자체도 모르는 사람이 상당히 많이 있죠. 그러니까 자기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요, 아까 같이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 사명을 준 그 자체도 잘 몰라요. 상처가 많은 사람은 사명을 잘 깨닫지 못해요. 그죠? 그러니까 상, 사명을 잘 모르는 거예요. 그냥 마음이 깨뜨려져 버려놔서 마음으로 말미암아 그 사명이 내게 탁탁 되어지는, 나타나게 되는데 내 상처가 깨뜨려져 버려놔서 그래서 뭐가 안 되는 거예요. 믿어지지도 또 믿기도 상당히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 마음으로 믿어 그렇기 때문에요.
그러면 다르게 인격이 왜곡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근데 이제 일반 사람들은 이제 인격이 왜곡됐다라고 말을 하지만 그냥 우리 신앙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순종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마음, 이 우리의 내적 치유가 되어지지 않고는 우리의 신앙이 굉장히 힘들어요. 그냥 어떤 사람은 이제 신앙생활을 은사 사용하는데 뭐가 나온 걸 봤냐면 <laughs> 상처가 나온 걸 봤어요. 그리고 설교할 때에도 뭐가 나온 걸 봤냐면 상처가 나온 걸 봤어요. 나는 이제 그것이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야, 이게 상당히 큰 충격이구나. 이게 자칫 큰일 나겠구나. 그래서 정말 이 마음의 상처가 치유돼야 돼요. 진정한 마음의 상처는 어떻게 치유돼야 돼요? 마음의 치유이기 때문에 어떤 마음이어야 될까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어야 돼요. 이게 우리에 들어와야 돼요. 그래야 진정으로 치유가 돼요. 그래 진정으로 용서가 되어지고 진정으로 해결가 되어져요. 진정으로 그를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억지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 용서되는 것이 아니라, 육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게 우리 안에 들어오냐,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다 알고 있으니까 그런 훈련을 할 거거든요. 저는 계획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훈련을 좀 학교를 하려고 하거든요. 오세요. 입학하세요.
이 정체성이요.
어.
이게 그 온전한 정체성이라고 봐도 되는 건가요?